안녕하세요. 부산 사하구 사리로 50에 위치한 W 합동부동산에서 오늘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사하한신더휴포레스티지 일반 59타입 기준 전세 2억 8천만 원, 월세 보증금 5천만 원에서 월 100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으며 74타입 전세 3억 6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고 월세는 문의 바랍니다. 84타입 전세 3억 5천만 원, 월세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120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. 835세대 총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 가능 대수 898대, 세대당 1.07대이고 준공은 2021년 12월 완공 예정입니다. 입지 환경도 보겠습니다. 지하철 1호선 대티역 역세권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형성되어 있고 단지 앞 승학산, 구덕산 및 시약산 등산로 등 도심 속 숲세권 라이프를 즐길 수 있으며 뉴코아 아울렛, 괴정시장, 롯데슈퍼 등 편의시설이 가깝게 위치해 있고 단지 주변 재개발 및 제2 대티터널 지하철 사상 하단선 등 다양한 개발 호재를 갖추고 있습니다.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. 괴정초등학교와 동주여자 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. 괴정초등학교가 223m 거리, 동주여자 중학교가 767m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사하한신더휴포레스티지 대표부동산 W 합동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051-201-5400번으로 연락주세요.